일 년 동안 이 사업을 꾸준히 해오신 사장님이세요. 우리 어, 주광호 대표님이라고 얼마 전에 우리 김성덕 대표님 캄보디아 다녀오신 거 아시죠? 예, 그때 이제 해외 사업도 하시고 베트남이랑 여러 군데 이제 해외도 벌, 해외도 펼치시고 국내에서도 엄청 열심히 하시는 일 년 동안 제가 일 년 동안 쭉 봐오신 분이 지금 서울에 올라오셔서 계셔요. 우리 주광호 대표님 한번 나오실래요? 나오실 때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주광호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잠깐 인사하시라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오늘 제가 어떤 특별한 분을 좀 만나서 공부 좀 하려고 올라왔다가 뜻하지 않게 여러분들 이 자리에 서서 인사드리게 됐네요. 어, 뜻하지 않은 일이지만 <laughs> 인사 좀 하라고 해서 나오긴 나왔는데 막상 나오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대전에서 왔고요. 이름은 주광하입니다. 아, 작년 칠월 중순경에 정보를 받고 팔월 달에 등록하고 올해가 딱 만 일 년 차입니다. 어, 맨 처음에 이 BPAY 정보를 받았을 때는 너무 황당해서 입에서 X자 나와버렸어요. 어, 왜냐하면 그 이제 설명하는 방법에 따라 좀 다소 차이는 있지만 너무 황당해서 어, 작년 달러 천삼백 기준에서 만 육천 원씩 받았죠. 그때 십일 달러를 가지고 두 명을 추천해서 짧은 기간 삼, 사 개월 만에 일억도 벌 수 있어요. 지금 벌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바람에 어, 그 앞전에 저하고 이제 했던 일이 있었는데 이게 처리가 제대로 안 돼서 이 양반이 이제 실성 단계까지 왔구나. 예. 상상이 안 되죠. 만 육천 원 가지고 두 명 소개해서 짧은 기간 안에, 그것도 일 년도 십 년도 아니고 육 개월도 아니고 삼, 사 개월 만에 일억을 넘게 벌 수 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때는 무시했죠. 그 내려갔다가 다시 연락이 와서 앞전에 미처리된 일 처리하려고 이제 주먹을 불끈 쥐고 쉽게 말하면 일 처리하려고 싸우려고 올라왔던 거죠. 이렇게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듣고 그리고 그 마케팅이 이해가 돼서 제가 잘하는 게 하나 있어요. 오랜 경험 끝에 바이너리를 제가 참 좋아해요. 이거는 직접적인 바이너리는 아니지만 어쨌든 두 줄로 두 명 추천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빨리 이해를 했고 그날부터 그 마케팅에 빠져서 그날부터 바로 내려가면서 제가 열 명한테 전화를 했는데 세 명은 전화를 거절당했고 일곱 명은 만났는데 그 중에서 여섯 명은 다 캔슬됐습니다. 딱 한 명이 제 말을 믿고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그분이 구월 달 시작하고 시월 중순서부터 십일월, 십이월 초까지 두 달 만에 약 구천만 원을 넘는 일억 가까이 돈을 벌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소문이 나면서 대전에 서대전 네거리에 센트리아 오피스텔이라고 있거든요. 그 부인이 요양원 요양사인데 삼 년 동안 다니면서 한 달에 이백 몇십만 원씩 받는데 우리 신랑이 내, 내 삼 년치 벌을 걸 두 달 만에 벌었다고 좋아하면서 사무실 얻어주고 그랜저 신형 최신형 차 뽑아주고 난리 났었어요. 그분이 유일하게 제 말을 믿고 듣자마자 그 자리에서 사업을 시작한 유일한 사람입니다. 저도 그로 인해서 이제 힘을 받아서 아랫년부터 시작해서 열심히 해서 오늘까지 일 년 동안 왔는데 어떻게 뛰었느냐면 저는 코인의 아픔이 있어서 소-, 처음부터 거부를 했고 안 들으려고 했어요. 페가코인은 최근에 얼마 안 돼서 마음의 문을 열었고요. 코인에 제가 <laughs> 사연이 참 많습니다. 짧은 기간에 큰 돈 날리고 해서 거의 저 저승 문 앞에까지 갔다 왔거든요. 대전의 충남대학병원의 송필상 교수가 저를 살려주셨고, 어, 앞으로는 화내지 말고 싸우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욕하지 말고 그냥 약간 들떨어진 사람 마냥 괴로워도 힘들어도 헬렐레하고 살으라고 저보고 경고를 했는데 제가 그걸 무시했죠. 왜냐하면 지금 세상살이가 문 하나 열고 한 발짝만 내디는 그 순간부터 스트레스잖아. 그죠? 근데 가장 스트레스 많이 받는 게 투자를 하고 피해를 주고 그리고 파트너들한테 뭐 이런 거 막 책임감 이런 거 다 이수하지 못할 때 돼. 그래서 제가 결심한 게 병원에서 나오고 나서 결심한 게 남한테 피해 안 주고 부담 없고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법적으로 하자 없는 거 뭐 없을까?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 완벽한 게. 그런데 참 죽으라는 법 없나 봐요. 이 정보를 받고 처음에는 너무 황당해서 안 믿었지만 믿고 시작하면서 그 순간부터 제 차 타이어가 아스팔트에서 달 시간이 없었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떠서 다녔다는 얘기고 거의 비행기처럼 날아다녔다는 얘기죠. 시스템을 갖고 준비를 하고 철저하게 자기만의 어떤 노하우와 연장을 준비를 해서 다녀야 되는데 그냥 죽었다 살았으니까 열정 하나만 살아있음에도 감사하고 열정 하나만 갖고 뛰다 보니까 서해바다에서 동해바다로 부산에서 서울로 이렇게 막 별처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다니는 시간 그리고 경비가 어마어마했어요. 예를 들어서 만 원 벌으면 구천 원이 경비였어. 그게 남는 게 없지. 그 짓을 일 년 가까이 해왔어요. 최근에 얼마 전서부터 정신이 번쩍 들어서 남은 게 돈 엄청 벌었네. 자, 제가 얼마나 벌었을까요? 저 지금 팔 레벨입니다. 네, 팔 레벨이고요. 음, 죽기 살기로 그냥 무자비하게 했어요. 추천도 많이 했습니다. 수십 명 했는데 처음에 다 줬어요. 내리 추천을. 딱 두 명만 남겨놓고. 제 직대 두 명만 남겨놓고 나머지 열다섯 명은 전부 내리 추천을 줬어요. 누구 주고 누구 주고 누구 주고 그것도 막 오 대, 육 대, 칠 대까지 막 줬어요. 십 대 개념도 없었지.
어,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이거 수없이 들었으니까 십 대까지 이천사십육 명과 합해서 알죠? 마지막 한 줄과 그 후에 몽땅 합친 인원이 딱 두 명 차이예요. 그래서 그 원리대로 열심히 진행을 해가지고 진짜 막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고 일요일 토요일도 모르고 요일도 없이, 예, 그냥 감각이 없어. 날짜 요일 감각이 없어. 그렇게 열심히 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막 페이가 어떤 날은 뭐 수백 페이, 수페이 막 이런 식으로 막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오면서 그 빚진 거 갖고 경비 쓰고 일단 일 신나게 하고 피해 없고 좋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감흥받아가지고 거기에 빠졌기 때문에 돈 계산에는 신경도 안 썼어요. 그냥 들어온 대로 빚 갚고 할 거 쓰고 경비 쓰고 너무 즐거웠으니까. 자, 제가 그렇게 해서 열심히 하면서 시간 낭비하고 그리고 경비를 많이 난리, 낭비했지만 제가 잘하는 거 하나는 바로 바이너리 두 명이었어요. 어, 만 팔천 십일 달러 두 명 내가 등록하고 두 분 소개하는데 삼 일을 안 넘기고 삼 일 안에 할 수 있죠. 만 팔천 원 두 명, 그죠? 각자가 자기가 추천한 두 명 삼 일 안에만 하면 한 달이면 십 대 다 차요. 그렇게 얘기, 그 얘기를 하니까 나는 할 수 있는데 저 사람들이 못한대. 어, 왜 선생님한테 저분들이 왜 못해요? 똑같은데? 자, 다른 건 신경 쓰지 마세요. 이 대, 삼 대, 사 대 신경 쓰지 마세요. 내가 추천한 두 명만, 그 사람하고 한참 밥 먹고 빵 먹고 잠자, 잠자는 거 안 되겠다. 좌우지간 두 명까지만 신경 써라. 언제까지? 내가 추천한 그 두 분이 두 명 추천할 때까지만 신경. 그게 사업이야. 아니, 일을 해놓고 사업한다 해놓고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되잖아. 근데 우리가 최대한 할 일이 그거밖에 없어. 내가 추천한 두 명이 두 명 추천할 때까지 관리해주고 서포트해주고 옆에서 어드바이스 해주는 거, 그게 우리 사업입니다. 그래서 그 두 명도 똑같아. 너 그렇게 해놓고 너도 나한테 배운 짓을 똑같이 되풀이해야 돼. 즉 반복적으로 복제해서 데칼코마니를 만들어내면 되는 거야. 그 파트너 두 명 할 때까지 너도 그 사람 네 파트너한테 죽기 살기 함께해. 내가 너와 함께하는 것처럼. 그것만 이어지면 이천사십육 명 다 찹니다. 근데 인간이 컴퓨터도 아니고 기계도 아니고 빵꾸 나요. 가다 보면. 근데 자, 백 일, 백 일 동안에 사람이 내가 알고 있는 내 산하의 백 일, 백 일 동안에 모여든 사람 중에서 그 백 일 안에 죽을 사람이 몇 명이고 치매 걸릴 사람이 몇 명이고 해외 장기 여행 갈 사람이 몇 명이나 나올까요? 거의 없어요. 백 퍼센트 찰 수 있어요. 어떻게 했을 때? 나만 두 명 책임지고 했으면. 다만 시간 문제라. 삼 일 걸릴래, 일주일 걸릴래, 열흘 걸릴래. 이거 일 달러 한 사람 가입하고 우리는 사람 수대로 해, 그죠? 매출이 아니고. 한 사람 일 레벨 가입한 순간 일 달러 나한테 오죠? 일 레벨에서 이천사십 다 받아도 이천사십육 달러밖에 안 되는데 그 늘어지면 뭔 돈이 돼? 거기서 늘어진 사람들이 밖에서 뭐가 돼? 안티 전문가가 되는 거야.
야, 그거 돈 안 돼. 그까짓 거 뭐 만, 만천원 뭔 돈이 되겠어. 안 되지, 당연히. 왜냐하면, 아, 오늘 등록 하나 하고 한 달 있다 한 명 등록시키고 두 달 있다 한 명. 이게 무슨 돈이 돼? 안 되죠. 돈이 되려면 부지런해야 되고, 첫째요. 그리고 내 파트너가 살아야 돼. 야, 너 빨리 두 명 해. 뭐 하는 거야? 막 뺨따기 맞아가면서 욕 들어가면서 해야 돼. 지금은 뺨 맞을지 몰라지만 나중에는 그 사람이 눈물 흘리고 고마워하면서, 야, 내가 네 덕분에 오늘 여기까지 와서 이 돈 벌었어. 내가 제 스폰서도 사실 미워요. 마음에 안 들어요. 요거 안 오셨네. 와서 이거 앉아서 들어야 되는데 난 돈도 좀 나야 되는데 그분이 미워요. 근데 그분이 밉지만 마음속으로 하나는 그래도 그분 때문에 내가 이 정보를 받아서 이거에서 오늘날 여기까지 왔고, 자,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이제 한 두 달 빼놓고요. 어, 한 십 개월 때까지 제가 총 벌은 게 대충 계산을 해봤어요. 그 이후로 안 해봤더니 정확하게 한 이억 한 칠천 조금 넘더라고요. 그래서, 예, 농협에 빚진 거 대출 원금 좀 갖고 나머지는 다 경비로 썼어요. 아니, 이상하게 열심히 하고 돈은 버는데 남는 게 없어. 왜 이렇게 없지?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본 거야. 많이 벌었더라고요. 그러니까 돈 관리 잘했으면 괜찮은데 그냥 무자비하게 일해서 그래. 여러분들은 지금 너무 그냥 아스팔트 다 깔아놨잖아요. 비단 이거 카펫 다 깔아놨잖아요. 그 위에 사뿐사뿐 걸어가기만 하면 돼. 먼저 시작한 사람들이 그 거친 험지를 다 개간해놨어. 다 만들어놨어. 얼마나 좋아. 우리 저같이 이렇게 막 미련하게 일하는 사람들이 앞에 싹 닦아놓고 뒤에 따라오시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방법과 노하우를 개발했고, 예, 창안했으니까 그걸 알려주면 그대로 오면 되는 거예요. 앞에서 진행하시는 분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 돼요. 여러분, 돈 버는 비결은 내가 추천한 파트너도 나처럼 빨리 움직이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그래서 일 레벨 시작하고는 경험 쌓은 사람들한테 이 레벨, 삼 레벨 가는 법, 오 레벨 쉽게 축지법으로 가는 법을 개발해서 어떻게 하면 갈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돈 벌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빨리빨리 확대되더라, 그거 개발해서 지금 시스템 내리고 있어요. 저는 그러면서, 어, 많은 사연도 있고 아픔도 있었죠. 왜 시행착오가 없었겠습니까? 정말 엄청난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걸 가지고 바람도 좀 쐴 겸 해외 개척해야 돼. 우리는 링크 하나만 보내면 전 세계 어디든 다 할 수 있어요. 가입하는 방법만 알려주면, 언어만 통하면 다 할 수 있어요. 백오십일 개 국가에서 링크 하나 보내면 그날에 시작이 됩니다. 그 사람이 보다면 내가 한번 가야겠죠. 그래서 제가 간 곳이 맨 처음에 간 곳이 베트남이고 두 번째 캄보디아고 지금 일본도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베트남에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고 거기서 시행착오 속에서 얻은 경험을 가지고 캄보디아를 에, 지사를 설립해서 지금 활성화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일본, 어, 지금 도쿄에서 제가 지금 씨를 좀 뿌려놨어요. 들어가야 되는데 명절이 꼈고 또 여러 가지 상황상 명절 지나고 들어가면 그때까지 준비 좀 완벽하게 하고 있어라고 꾸준하게 자료 보내면서, 예, 유튜브 활용을 잘 하시면 되고, 내가 설명 다 하려고 하면 힘들어요. 그냥 야, 내가 너보다 부족하자, 상주 좀 띄워주세요. 내가 너보다 부족하잖니. 너는 검토력 있고 분석력이 좋으니까 유튜브에 들어가서 페가뱅크를 한 번만 쳐봐. 그리고 바쁜 와중에 또 시간 좀 내서 좀 깊이 있게 꼼꼼하게 좀 읽어봐.
그것만 전달 잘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해외에 나가서 야, 이 황무지가 어떻게 일을 하지? 하다가 없는 나라잖아. 필리핀이라든가 베트남이라든가 캄보디아는 정말 힘든 나라예요. 어려운 나라예요. 거기는 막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사고 나도 막 변상 잘 못하고 이런 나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거기서 갔더니 한국 사람도 꽤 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 자기 원 뜻은 아닌데 하다가 보니 사기꾼이 되고 하다가 보니 죄인이 된 사람들이 또 많이 있어요. 처음부터 사기치려고 계획한 사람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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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헤란에 많이 있고, 예, 저쪽에는 없어요. 거기는 이상하게 의도가 아니었는데 둘째 사기꾼이 돼가지고 살 게 없으니까 가족과 이별해서 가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 사람들도 많이 만났어요. 짱 대표 막 회사 운영했던 사람들도 많이 만났어요. 제가 학력적으로나 지식적으로나 그 사람들 한참 모자라지만 그래도 비피에이는 제가 갖고 왔잖아. 여기서 내가 선생이야? 음, 음, 자세 똑바로 하고 이렇게 해서 상담해서 진행을 해서 지금 잘하고 있는데 가볍게 돈이 없으니까 쉽게 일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전수해주고 거기서 그냥 정부 줬다 해서 바로 온 게 아니고 며칠간 계속 있으면서 그 사람 등록하고 너 여기서 지금 전화해, 미팅 약속해, 내가 갈까 네가 부를래 와 해서 그분도 또 미팅하고 그래서 그분도 쫓아와 또 미팅하고 최소한 일 대 이 대 삼 대까지 거기서 막 같이 밥 먹고 생활하면서 익숙해질 때까지 나를 완벽하게 세뇌를 시켰어요. 그렇게 하면서 시작이 반이라고 처음에 힘들었는데 걔네들 또 돈이 안 되지. 일, 일 달러 뭐 한 명, 두 명 해가 되겠어요? 해가지고 그걸 이해를 시키기까지는 꽤 시간이 걸렸는데 그 이해시키는 시간을 인내하고 극복하면 그 다음부터는 아주 따뜻한 날씨가, 봄날씨가 됩니다. 어, 여러분도 다른 건 생각할 거 없어요. 어, 인생에 내가 마지막에 어떻게 살 것인가, 그리고 내가 손에 쥔 게 지금 얼마나 있나, 어, 내 자식들한테 내가 어떻게 보여지고 있지? 요것만 생각해보면 답이 보여요. 어떤 걸 검토할 때 아무도 모르잖아. 기본과 원칙과 상식을 앞에 딱 놓고 비교하시면 몰랐던 것도 알게 돼요. 그냥 사람 달콤한 화려한 그림 한 장 거기에 막 빠져들어가서 믿고 하다 보면 한 일주일이면 끝나고 한 달이면 끝나. 여러분들 아, 데일리 주는 거 해놓고 여기 막 데일리 천국이 돼. 하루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그거 내 돈 목돈 넣어놓고 푼돈 노나가는 거, 내 돈 목돈 넣어놓고 푼돈 한 삼 개월은 좌불안석이야. 본전이나 찾으면 다행이게 찾기도 전에 끝나버려. 그리고 그거 푼돈 들어오는 거 보고 통장 보고 우리 누님 형님들이 야 이봐 나 이렇게 돈 되고 있어 수익 되고 있어 막 통장 보여줘. 자기 돈 푼돈 노나가는 건데 그게 무슨 수익이야. 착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다 뭐니 뭐니 해도 자 비교해보면 돼. 자본금 얼마? 이만 원도 안 돼. 그죠? 사람 두 사람 이상만 소개하면 돼요. 그리고 전 세계 부담 없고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예, 미성년자든 국회의원이든 정치인이든 공무원이든 아무나 자기가 받고 싶은 통장으로 출금하는 거니까 전 세계 그 나라에서 화폐로 또 출금이 되니까 얼마나 좋아. 이거보다 더 좋은 거 있어요? 가장 적은 돈으로 가장 짧은 시간 안에 가장 적은 인원을 추천해서 이렇게 큰 돈 벌 수 있는 아이템 있으면 제발 좀 저한테 가져오세요. 그럼 제가 제 파트너들 다 몰고 와서 저 그룹 네 개 만들어냈어요. 수천 명 됩니다. 예, 일천 그룹, 천페가 그룹 다 등등 다 제 산하 그룹이고요. 제가 그 사람들 그렇게 만들기까지 그냥 됐겠어요? 그냥 거의 같이 붙어 살다시피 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제 생활 이런 거 다 뒷전이었죠. 여러분이 기억할 건 다른 거 없어요. BPAY가 왜 비페이지? 뭐 하는 거지? 우리 할 일은 딱 두 가지. 유저 모집하는 거하고 시장 구축하는 거. 전 세계가 다 BPAY 가맹점이 얼마나 주겠어요? 내가 단골로 가는 짜장면집, 해장국집이 가맹점이 얼마나 주겠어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싸게 먹잖아요. 그리고 그 가맹점 주인은 자기 단골 등록시키기가 참 좋잖아. 야, 너 우리 집에서 맨날 만 원씩 먹잖아, 이거. 앞으로도 여기다 가입만 한 번만 하면 팔천 원에 먹을 수 있는데. 너무 쉬워요. 그럼 없던 매출이 생기니까 좋고. 가맹점 해놓고 일 년에 한 건 안 돌아도 상관없어요. 뭐 손해난 거 있어요? 한 명이라도 오면 그게 매출 확장이잖아요. 그래서 일하기 참 좋다. 시장 구축하는 거, 유저, 유저 모집하는 게 우리 일이고. 네, 그래서 아, 비페이가 이런 거구나. 그래서 첫 달은 고생해. 일 레벨은 고생해. 돈이 약하니까. 근데 그 일 레벨 과정 거쳐갖고 삼 레벨, 이 레벨 넘어가잖아. 수익처가 두 개잖아. 일 레벨에서도 올라와. 일 레벨 일 달러짜리. 삼 레벨, 이 레벨에서 삼 달러씩 올라와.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수익방이 늘어나고, 수익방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수익금이 세 배씩 늘어나잖아. 세 배, 세 배씩 쭉쭉 늘어나죠. 그래서 제 닉네임이 BPAY 수익 채굴사 황금당이에요. <laughs> 제 단톡에 황금당 에이치케이디로 총 합치면 단톡이 수십 개, 한 단톡당 몇백 명, 몇천 명, 그리고 개인 한 이천 명 이렇게 해서, 어, 일만 명이 넘는 회원들인데 거기에 제가 황금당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가 BPAY 수익금 채굴사가 되시기를 바래요. 예, 무슨 뜻인지 알겠죠?
네.
네. 두 명? 삼 일 안에 하면 한 달. 오 레벨, 삼 레벨, 오 일 안에 해도 오십 일이면 십 대 가요. 이십이만 원짜리 삼 레벨 토탈 두 명 소개하는데 어차피 이백이십만 원 하는 거랑 이십만 원 설명은 똑같아. 그리고 어, 천만 원 없는 사람, 백만 원 없는 사람, 일만 원 없는 사람 다 똑같아. 근데 돈이 진짜 없거든요. 이십이만 원도 등록하기 힘든데 이천이백만 원짜리 개인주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준다고 하면 이상하게 없는데 돈 금방 오게 만들어 와. 참 신기해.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BPAY 사업은 십일 달러 사업이 아니고 만 천 달러 사업입니다. 마음속으로 그렇게 받아들이고 피부를 속여야 돼요. 내 피부가 야 이거 만 천 달러 사업이야 십일 달러 사업 아니야 이렇게 착각을 하고 목표를 내가 일억을 벌려면 십억 백억에다 목표를 쳐놓고 십억 백억만 쳐다보면 미친놈처럼 거기 가야 돼. 그리고 나서 계속 뒤돌아보면 내가 십억 벌었나 안 벌었나 보니까 일억 벌은 사람은 달성했지. 근데 겨우 천만 원밖에 못 벌었어. 나 실패네. 아, 세 달 만에 천만 원 벌었으면 엄청 버는 거 아니야?
맞아요.
어, 그렇게 나를 속여야 돼. 나를 속여야 돼. 일억을 벌려면 십억 목표 써놓고 십억 벌려면 백억 목표 써놓고 그렇게 보고 뛰어야 돼. 다른 거 생각하면 옆도 뒤도 보지 마. 그냥 무조건 BPAY. 그렇다고 해서 비페이라고 해서 비켜가면 안 돼요. 어, 직접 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비페이에서 내 몸, 내 인생을 확 비페이에다 비비시고 어, 그래서 막 비벼서 비빔밥 만들어서 막 드시면 맛도 좋잖아. 음, 물기도 많이 없고. 자, 여러분 모두가 다 BPAY 안에서 수익금 채굴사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저희 인사는 여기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